하이스칼프는요, 바르는 순간 졸음이 싹 없어진다네요. 또한 한 가지 효능 가지고 이게 지금 핫하게 뜨는 게 아닙니다. 하이스칼프는요, 탈모 완화제입니다. 우리가 이 제품을 바름으로 해서 탈모를 완화시켜주고요, 비듬, 가려움증을 없애줍니다. 또한 나이가 한 살 한 살 더 먹음으로 해서 모발이 얇아지죠. 거기에다 볼륨감도 없어지죠. 영양 공급도 떨어집니다. 이럴 때 하이스칼프를 사용한다면 모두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 하이스칼프를 어떻게 사용할까요? 장시간 운전을 했을 때 너무도 피곤하죠. 그럴 때 100ml 휴대용을 목 전체에 발라줍니다. 승모근에 발라주시고요. 통증이 있는 부위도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턱 밑에 림프선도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귀 앞쪽, 귀 뒤쪽, 눈만 빼고요. 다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헤어라인 쪽입니다. 헤어라인은 M자 탈모가 많으시죠? 그런 분들은 1일 2, 3회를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피 쭉 발라주시고요. 라인을 따서 발라주시고요. 남자분들은 그냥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바르는 순간 쿨링감이요, 졸음을 싹 없애준다고 해요. 하이스칼프 100ml는요, 휴대용으로 나온 거고요. 500ml가 있습니다. 500ml는요, 가정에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집에 퇴근하고 들어가셔서 물을 적시지 마시고요. 마른 머리에 그냥 쭉 눌러 짜주세요. 4-5번 정도 두피에 짜주시고요. 손끝으로 잘 두피에 머금을 수 있도록 가볍게 핸들링 해주세요. 그 다음 발사요법이 가장 중요하죠. 이곳에는 은파우더가 함유되어 있어서 독소를 배출해 주는데 아주 탁월하죠. 두피 제품 하이스칼프를 발랐으면 괄사로 백회를 중심으로 해서 1분에서 5분 정도 마사지 해주세요. 마사지 해주신 다음에 맹물로 샴푸 NO! 샴푸 쓰지 마시고요. 욕실에 들어가서 맹물로, 미지근한 물로만 헹궈주시면 때가 쏙 빠지고요. 볼륨감이 up이 됩니다. 하이스칼프요. 졸음을 방지해주면서 탈모를 방지해준다. 완화된다. 너무도 좋은 제품이죠. 하나씩은 차 안에 필수 아이템으로 가지고 다니셔야 되는 제품인 건 확실하시죠?